플레이 게임은 루스 삼 인 풀입니다. 다 견습 플레이어 그들이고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자, 지금 보니까 제가 노란색이 하나도 없네요. 노란색이 없고, 자, 보라색은 가능성이 없고, 빨간색, 빨간색이나 초록색인데 빨간색에서 하나 정도 될까요? 일단 한 개만 해보겠습니다. 한 개만. 노란색으로 배팅해서 정확히 맞추면 라운드당 십 점씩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실패하면 마이너스 오 점인 것 같고요. 적게 먹거나 더 먹거나 하면은 마이너스 오 점 이렇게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처음에 자, 선 플레이어가 내죠. 세 개라고 되어 있네요. 세 개. 저는 한 개만 먹어야 됩니다. 한 개. 어. 근데 먹을 만한 게 없네요. 근데 <laughs> 빨간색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저기 왼 첫 번째 플레이어가 빨간색이 없어서 또 근데 빨간색 없고, 아하, 먹을 수 있는 게 거의 없겠네요. 제가 여기도 팔이, 아, 일 나왔죠? 팔이 이미 있기 때문에 에헤, 없습니다. 육, 전 칠, 칠 내야 되죠? 자, 자, 먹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번 라운드는 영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이번에 가능성, 자, 이번에 가장 큰 수, 그렇죠. 이번에 한번 먹겠네요. 아이고야. 자, 그 다음 초록색이 낮은 수겠죠? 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괜찮아요. 이제부터 먹으면 안 됩니다. 그쵸? 이렇게. 자, 먹으면 안 돼요. 삼. 어, 먹으면 안 되는데, 자, 제일 낮은 수. 아이고, 사네요. 자, 노란색 내주세요. 아이코. <laughs> 망했어요. 망했어. 제일 낮은 수가 저보다 작은 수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요. 아이고, 실패해서 저는 마이너스 오 점 같아요. 두 번째 플레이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다섯이나 여섯인데, 음, 자, 아무거나 내면 되죠, 뭐 저는. 자, 세 번째 플레이어도 지금 세 개 꽉 찼네요, 지금. 자, 이길 수가 없죠.
자, 두 번 더 하면 어, 이기겠네요. 어, 두 번째 플레이어는 정확히 맞추겠네요. 다섯 번. 자, 아무거나 내도 되죠, 뭐. 네. 자, 그럼 십 점 얻겠네요. 두 번째 플레이어는 정확히 맞췄기 때문에 십 점인 것 같고요. 저는 마이너스 오 점. 세 번째 플레이어는 오 점. 이렇게 되겠네요. 어, 정확히 안 맞췄나요? 십 점이 아닌가요? 아, 노란색으로 맞췄, 아니, 파란색으로 맞췄나요? 음, 저는 네 개, 기본 네 개가 있으니까 일단, 음, 삼 점. 자, 삼 점으로 하겠습니다. 삼 점. 자, 삼 점으로 했고요. 자, 노란색으로만 이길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저기는 노란색을 냈을 때 제가 가장 작은 거를 내서, 어, 이렇게 하는 걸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쉽지가 않습니다. 자, 비딩. 두 번째 플레이어는 두 개, 두 번 이기는 걸로 했습니다. 세 번째 플레이어. 세 번째 플레이어는, 자, 아이구야, 네 개 하는 걸로 저는 제일 작은 수 내겠습니다. 노란색. 자, 두 번째는 없고요. 자, 자, 그래서 가져가고요. 자, 전 노란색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자, 노란색으로 이기면 됩니다. 노란색으로 이기는 쪽으로. 자, 파란색으로는 못 이기고요. 초록색이 좀 문제네요. 초록색. 초록색은 다른 색깔 냈을 때 무조건 버려야 되겠네요. 빨간색 육, 빨강 육, 빨강 삼. 좋아요. 자, 빨강을 버리면 저는 다른 색깔을 내면 돼요. 이젠. 자, 파랑, 팔 없으니까 큰 수를 내도 됩니다. 자, 다음. 자, 요게 문제였죠. 여기서, 자, 요걸 내야죠. 초록색. 초록색은 이렇게 내면 되고요. 초록색. 그렇죠. 초록색 내면 되죠. 초록색 일, 아, 파란색. 다른 플레이어가 팔 내고요.
자, 팔 내면 되죠. 자, 그 다음에 다른 플레이어가 아무거나 내면 저는 요거 버리면 됩니다. 그죠? 빨간색, 저는 초록색 버리면 되고요. 자, 저는 이거 버리면 됩니다. 요거 버리면, 자, 이제 저는 정확히 세 번을 이길 수가 있어요. 자, 저는 아무거나 내면 되죠. 자, 아무거나 내면 제가 이깁니다. 두 번째도 자, 이렇게 이길 수가 있고요. 자, 이건 트럼프 카드이기 때문에 뭘 내던지 간에, 자, 노란색 중에서는 제가 다 이기, 이깁니다. 이십 점 얻으니까 십오 점이 되나요? 자, 십오 점 됐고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파란, 초, 음, 보라색 못 이기고요. 빨간색도 이기기가 어려운데, 음, 초록색 거의 못 이기고요. 자, 잘하면 한 번 이길까요? 한 번? <laughs> 잘하면 한 번 이길 것 같은데, 자, 일, 한 번 정도 이길 것 같네요. 자, 이번에 삼 라운드이기 때문에 삼십 점짜리입니다. 삼십 점. 한 번 이길 수 있을까요? 한 번이나 두 번으로 할까요? 자, 한번 파란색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저는 노란색 한 번, 그 다음에 안전장치 하나, 이렇게 한번 점수가 좀 깎이더라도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 번 이기거나 두 번 이기거나, 자, 한 번이나 두 번 이렇게 이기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정확히 한 번 이기면 다행이고요. 자, 십오, 삼 라운드니까 삼십 점짜리죠. 보라색, 보라색은 뭐 이길 수가 없죠. 자, 보라색은, 어, 사, 팔이 있기 때문에 이, 팔이죠. 팔이 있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럼 다음번에 제가 초록색이면 기회가 있는데 기회를 안 주겠죠. 초록색 버리면 기회가 있는데 이게 팔인가요? 아이, 아니죠. 일. 어허, 이길 수가 없고요. 자, 다음에 빨간색 내면은 제가 노란색을 한번 이길 수 있어요. 파란색. 파란색으로는 가장 큰 수가 있을까요? 아, 육. 어, 한번 이기네요. 그러면 자, 한번 이길 것 같아요. 한번. 그렇죠. 한 번은 이깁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파란색을 한번 내볼까요? 파란색 저 칠이 있기 때문에 자, 요거를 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고요. 자, 다른 플레이어가 이거, 어, 어허, 이걸 이기면 안 되는데. 삼. 다른 플레이어가 한 번 더 이겨도 되긴 되는데, 자, 다른 플레이어가 노란 걸로 내서, 아, 그쵸. 노란 걸로 내서 이기면 되죠. 자, 저는 이제 색깔이 없기 때문에 그냥, 어, 삼. 어허, 제가 이기나요? 어우, 다행입니다. 졌어요. 자, 이젠 다 지는 걸로 내면 됩니다. 지는 걸로 내면 돼요. 자, 이제 이길 수 있는 게 없어요. 제가 이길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저는 정확히 맞춰서 삼십 점 얻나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삼십 점을 얻었어요. 자, 다음 사 라운드. 저는 파란색을 가져왔기 때문에 십오 점이 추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삼십 대 마이너스 이십 대 삼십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파란색을 가져오는 그 페널티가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빨간색으로는 못 이길 것 같고요. 보라색은 없고요. 초록색 한 번, 파란색 한 번. 어허, 세 번 정도 할까요? 자, 삼으로 하겠습니다. 자, 파란색 없이 세 번 이기는 걸로, 노란색으로 두 번 이기는데 일단 삼, 사, 오라서 모르겠어요. 이게 일인지 이인지 낮은 수일 수도 있는데, 자, 파란색, 파란색으로 한번 칠. 자, 세 번 이기는 거라, 자, 한 번 이기고요. 음흠. 자, 빨리 버려주세요. 음흠. 저는 노란색으로 한번 팔, 그죠? 가장 센 카드. 음흠. 다음에는 노란색으로 한번 이기면 끝나는데요. 저는 무조건 져야 되는데 이제 큰일 났네요. 숫자가 뭔지 모르겠네요. 숫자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자, 빨간색 내겠습니다. 빨간색 삼. 이제는 져야 되고요. 이 노란색으로 한번 이기면 되는데 노란색으로 한번 이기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빨간색 어우, 다행이네요. 빨간색. 오, 저 빨간색이 없어요, 저쪽에는. 자, 이렇게 이기고요. 자, 보라색인데 보라색이 있죠. 저는 자, 노란색으로 한번 이깁니다. 이걸로 이기면 되고요. 이기고요. 자, 초록색. 자, 이걸로 이기면 안 되는데. 자, 일. <laughs> 초록색. 자, 칠 이기고요. 자, 초록색이 자, 두 번째 플레이어 가져가고요. 저는 이제 이기면 안 됩니다. 어, 육. 이기면 안 돼요, 저는. 자, 좋아요. 이기면 안 됩니다, 저는. 어우, 다행입니다. 이제 됐고요. 자, 칠. 자, 이길 수가 없어요. 정확히 이렇게 해서 이번 라운드는 사십 점 얻나요? 자, 어우, 사십 점 추가되어서 칠십 점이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칠십 대 마이너스 이십오 대 오십으로 승리를 거뒀네요. 자, 두 번째로 한번 저기 승리를 거둬보는 것 같아요. 대충 어떤 게임인지 좀 짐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루스 삼 인플이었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